특별한 주거공간 중흥 S클래스의 브랜드 파워와 자부심이 선사할 프리미엄, 지금 봉담에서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6년 5월 입주 예정으로 합리적인 가격과 도심권 입지에 위치한 화성 봉담 중흥 S클래스 센트럴 에듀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현장은 경기도청이 7km, 수원역 5km, 동탄 7km 등 수원과 동탄 신도시 생활권으로 둘 수 있고 서울 강남까지 자가 차량으로 30분대로 이동이 가능한 입지이면서 선착순 동호수 지정이 가능한 미분양 아파트입니다. 해당 현장은 4개의 택지개발지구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신도시의 생활 인프라, 마트 및 병원 등 기본 생활 편의시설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해당 현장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는 곳은 경기도 화성시 봉담 동아지구 2블럭이 위치하고 있고요. 전체 8개 동 806세대, 지하 3층부터 지상 25층 규모로 전용면적 72타입, 84타입, 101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별화된 조경 특화 설계와 입주민을 위한 특별한 커뮤니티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입주민 건강을 책임져 줄 피트니스, GX룸, 골프 연습장 등 다양한 공간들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더불어 지상엔 차가 없는 공원형 단지이기에 다채롭고 다양한 공간들로 가득하며 생동감 넘치는 수경시설과 휴게시설 등으로 인해 계절의 변화를 단지 안에서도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주변 생활 환경으론 4개의 택지개발지구에 아파트가 밀집해 있는 지역이다 보니 웬만한 편의시설들은 모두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는 모두 가까이 있으며 홍익대학교와 수원대학교까지 모두 도보권에 있는 우수한 학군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봉담 송산고속도로, 평택 파주고속도로, 비봉 매송간 고속도로 4개의 고속도로를 차량 5분에서 10분이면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통팔달 전국 어디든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자, 수원과 동탄 신도시 생활권에 서울까지 출퇴근이 가능한 합리적인 가격대로 만나볼 수 있는 화성 봉담 중흥 S클래스 센트럴 에듀 아파트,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더보기를 참고하시고요. 저는 유니티 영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101 타입 확인해 볼 텐데요. 해당 유니트는 발코니 확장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입니다. 전실 좌측편 보시면 4칸의 신발 수납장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3, 4인 가구 신발 수납하시기엔 큰 무리가 없고요. 밑을 보시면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전실보다 여유있고 깔끔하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반대편은 이렇게 전신경이 처리가 되어 있어서 외출 시 옷매무새 가다듬기 좋을 듯 하겠고, 열어서 보시면은 워크인 공간입니다. 맞춤형 장이 잘 짜여져 있어서 큰 짐 보관하시기엔 큰 무리가 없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정면으로 해서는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 내부 같은 경우에는 판상형 4bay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 안쪽에 위치한 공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입니다. 주방은 큰 평수답게 여유 있는 주방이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11자 구조와 다이닝 공간은 이제 8인 식탁까지 놔둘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2대 공간 확보되어 있고, 반대편은 이렇게 지금 장식장으로 인해서 주방 물품 혹은 인테리어 소품 올려놓고 사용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을 듯 하겠고요. 하부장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 물품은 보관하시긴 큰 어려움 없겠습니다. 그리고 복도 팬트리 공간, 주방 팬트리 공간으로 인해서 물건 수납은 더더욱 걱정을 안 하셔도 좋을 듯 하겠고요. 그 메인 주방 앞쪽으로 해서 보조 아랫장도 굉장히 길기 때문에 여기에 조리대 사용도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주방도 보시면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마감재로 잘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보시면은 은은하면서 묵직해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다음은 정면으로 해서 주방 팬트리 공간인데요. 이렇게 공간 분리시킬 수 있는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팬트리장으로 인해서 물건 보관하시기에는 큰 어려움 없겠고요. 이렇게 지금 환기 가능 환기창도 위치해 있고 하부장도 위치해 있어서 좀 지저분한 짐들 이렇게 깔끔하고 안 보이게끔 수납도 가능하십니다. 환기 가능한 환기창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듯 하겠고요. 앞쪽으로 해서는 이제 세탁실 공간이 되겠는데 환기 가능한 환기창 역시나 위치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놔둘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 공간도 보시면요, 이렇게 대형 사이즈답게 여유 있는 공간이 잘 펼쳐져 있고요. 소파는 6인 소파까지 놔둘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으면서 소파에 앉아서 TV 시청한 거리도 꽤 여유 있는 거리 확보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요, 이렇게 TV 공간, TV art wall 공간 한 켠으로 해서 안방 발코니 공간하고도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소파 자리 뒤쪽으로 해서는 홈 IoT가 되는 비디오 월 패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런 어려운 입지 많은 분들이 기대를 보내주셨는데요. 2020년에 성공적으로 분양을 마무리하고
천장 보시면 우물 층고로 인해서 층고가 높아짐에 따라 거실이 <laughs> 워낙 넓은데 더 넓게 보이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요. 자, 다음은 각 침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 보시면은 웬만한 가구 배치해서도 충분히 활동할 수 있는 공간 잘 나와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안방 발코니 또한 보시면은 아까 보셨겠지만 거실하고 연결이 됩니다. 한켠으로 해서는 이 실외기실 하향식 피난구가 위치해 있고요. 자, 다음은 파우더 공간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파우더 공간에 의자를 놔둘 수는 없습니다. 대신에 수납력을 강화한 파우더 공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드레스룸 공간 또한 굉장히 <laughs> 여유가 많습니다. 자, 보시면은 웬만한 알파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환기 가능한 환기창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 분리시킬 수 있는 이렇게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이렇게 샤워 부스 공간이 갖춰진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에다가 욕실 수납장은 이렇게 가이드바로 인해서 욕실물품 보관하시기에는 큰 어려움 없겠습니다. 각 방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 가능하고요. 자, 다음은 이 복도 구간에 위치한 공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복도 팬트리 공간도 분리시킬 수 있는, 공간 분리시킬 수 있는 이렇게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 맞춤형 장으로 인해서 물건 보관, 큰 짐 보관하시기에는 큰 어려움 없겠습니다. 자, 두 번째 침실인데요. 보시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여유가 많습니다. 창도 굉장히 와이드한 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고층을 올라갈수록 탁 트인 조망, 그리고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듯 하겠고요. 웬만한 가구 배치에서도 성인이 사용하시기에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세 번째 침실인데요. 이 방은 이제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구 배치를 해서도 굉장히 좀 여유가 많다라고 확인 가능하시고요. 각 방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 가능합니다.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욕조가 설치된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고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101 타입 모든 공간 하나하나 살펴보았고요. 궁금점이 있으시면은 유선 연락 주시면 친절 안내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직접 내방해서 꼼꼼히 보시고 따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